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권희선 간사입니다. 여러분 방학 잘 보내고 계신가요? 방학 중이지만 꾸준히 풍성한 삶을 통해 여러분의 신앙이 더욱 견고해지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다시 한번 자신이 그리스도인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 전도는 제사장 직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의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는 말을 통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복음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거룩한 제물은 전도의 제물입니다. 무엇보다 바울은 복음 전파가 말과 행위로 그리고 표적과 기사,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말로만 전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에서 행동으로 그리스도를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모범을 보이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말과 행동으로 수고했지만 모든 것이 표적과 기사와 성령의 능력으로 되었다고 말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 전도에 있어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복음 전도를 위한 자신의 전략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개척입니다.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 말은 곧 바울의 사명은 그리스도에 대해 들어보지 못한 곳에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이렇게 남의 터 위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던 이유는 다른 사역자와의 관계도 있지만 무엇보다 복음 전파의 시급성 때문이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복음을 전해야 했기 때문에 이미 그리스도를 아는 곳은 선교의 대상지로 삼지 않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분을 받아서 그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한 사도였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으며 순종했습니다. 그 결과 복음이 곳곳에 흘러갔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지금의 상황과 환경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방법으로 복음이 흘러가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각자의 위치에서 바울처럼 복음 전하는 자로 살기를 소망합니다.